믿음으로 구원받는 자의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장에서 자기가 그 이방인 선교할 때 예루살렘 공회, 예루살렘 회의라고 하는데요, 베드로, 야고보 많은 사도들 앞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옳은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게 잘못됐다고 하였죠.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 전하고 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냐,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잘못됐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다 할례를 받게 해야 된다 주장했어요. 근데 예루살렘 회의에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았는데 부정한 음식이 내 보자기에 쌓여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보고 그걸 먹으래요. 나는 못 먹겠다고 했어요. 그때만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게 한 것을 네가 왜 먹지 않느냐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이상하다 했는데, 그때 환상 이후로 고넬료라는 가정에서 사람을 보내고 또 환상 중에 고넬료 가정을 찾아가라고 해서 그 이방 가정을 찾아가요. 누가요? 베드로가. 이방인과 접할 수가 없어요. 이방인 가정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보낸 거예요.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성령이 충만한 걸 보았고 그들이 구원받았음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자신의 얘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전하는 이방인의 복음이 옳다고 말하는 거예요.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한 거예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역시 거기에 동조해요. 베드로의 말이 맞습니다. 그들은 할례하지 않아도 구원받습니다. 단지 피째 음식을 먹지 않고 목매다 죽인 것 먹지 않고 음행하지 않게 하면 됩니다 하고 그러한 몇 가지 조항을 내세웠어요. 그래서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예루살렘 공회에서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와 디도가 올라가서 그들과 함께 악수를 하고 이제 합의점을 본 거죠. 그래서 유대인의 복음 전파는 베드로에게, 이방인의 복음 전파는 바울에게, 이렇게 서로 인정하고 내려왔어요. 이제 11절에부터는 안디옥 사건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예루살렘 공회에서 합의점이 도출된 이후로 이제 베드로는 이방인과 자주 만나는 거죠. 이방인과 만나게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줬고 고넬료 가정이 구원받았잖아요. 그래서 이방인과 자주 만났어요. 그리고 이제 안디옥 교회로 내려오게 됐어요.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 교회인데 부흥하니까 보러 온 거예요. 베드로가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 교회에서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어요. 원래 이 식사 같은 게 안 돼요.
유대인의 정결의식, 이방인 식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돼지고기도 먹고 부정한 것도 먹고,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과 함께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지난번에 고넬료 가정을 통해서 이방인과 밥을 먹어도 된다는 것을 자기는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안디옥 교회에 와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가 오더니 베드로 선생님, 예루살렘에 있는 야고보로부터 사람들이 내려왔습니다. 그 말을 듣자 깜짝 놀라가지고 그 식사 자리를 도망가듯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같이 밥 먹던 바나바 역시 이것 봐라, 나도 가야지. 그리고 떠나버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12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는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할례자들을 두려워했다. 예루살렘부터 내려온 유대 그리스도인을 말해요. 할례파 그리스도인. 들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려면, 구원받으려면 할례 받아야 된다 주장했던 사람들이에요. 굉장히 율법주의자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왜 두려워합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베드로는요, 본인의 믿음 말한 거, 사도 바울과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방인 할례 받지 않아도 구원받을 수 있다 합의했는데 스스로 지금 그거를 깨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들로부터 자기가 비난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 나쁜 영향은 바나바, 바로 안디옥 교회 그 이방인 교회 담임 목사마저도 이방인들과 밥 먹다 말고 나가버리는 거야. 예루살렘 사람들한테 그거 보이면 안 되니까. 예루살렘 사람들한테 보인다는 것은, 예루살렘 사람들은 당연히 이방인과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또한 예루살렘 사람들은 당연히 이방인들이 자기보다 밑에라고 생각해요. 자기들은 위라고 생각해요. 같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누가 위고 누가 밑이에요? 우리 마음에 그러한 우월감이 있어요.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근데 지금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는 어떤 복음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될까요? 무엇이 지금 나를 유혹할까요? 어떤 다른 복음이 있을까요? 오직 믿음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했어요. 믿음 아닌 다른 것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술, 구원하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구원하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없어요. 오직 믿음이에요, 믿음. 근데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나의 삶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구원받는다는 건 뭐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가는데 술, 담배를 하게 될까요? 당연히 끊어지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조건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헌신하는 거 조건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조건이 아니라 감사해서 하는 거예요. 감사. 나를 구원해 주시면 감사. 나 같은 죄인 이렇게 새 사람 만들어 주시면 감사. 그래서 기쁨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율법처럼 억지로, 여기도 보면 억지로라고 나와요. 억지로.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 하려느냐. 예수 안에서는 참된 자유함이 넘쳐야 돼요. 그 자유함은요, 자발적인 거예요. 헌금을 드려도 기쁨으로 드리는 거예요. 헌금을 계산해서 드리나요? 기쁨으로요. 기쁨으로. 봉사도 기쁨으로. 그런데 우리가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에서의 다른 복음이 지금 우리를 묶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서도 자유롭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서도 서로 비교하고, 예수 안에 있으면서도 상 받을 것만 생각하고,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이 같이 가야 되는 거고, 믿음과 행함이 서로 조화가 돼야 되는데 믿음 따로 행함 따로, 믿기는 믿지만 행함이 없어요. 베드로처럼 우리 그렇게 합시다 해놓고서는 사람들의 그 비난이 무섭고 두려우니까 그 자리를 떠나버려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강하게 그를 비판하지요. 14절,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베드로와 바나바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 베드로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 하려느냐 하였노라. 베드로는 유대인인데 이방인하고 만나서 밥 먹고 할 거 다 해요. 유대인답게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방인 안 만나요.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밥 먹지 않아요. 그런데 어찌하여 억지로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이방인, 안디옥 교회에 있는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 하려느냐. 즉 이방인에게 유대인답게 살려면 너 음식 규례 지켜야 돼. 너 할례 받아야 돼. 그래야만 너 하나님의 백성 돼. 그래야만 내가 너하고 계속해서 교제할 수 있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어떻게 너는 지키지 않으면서 이방인들에게 지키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여기서 이방 죄인이래요. 이방 사람들은 다 죄인이래요. 그럼 이방 사람들은 다 죄를 짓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죄인은 죄를 짓는 죄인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죄인은 유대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율례를 지키잖아요. 음식 규례, 정결의식 다 지키잖아요. 근데 이방인들은 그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니까 지키지도 않았어요. 알면 지켰겠죠. 모르니까 지키지도 않았고 그냥 살았던 거예요. 근데 유대인이 볼 때는 쟤네는 죄인이야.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야. 태어나면서부터 돼지고기 먹어. 태어나면서부터 쟤들은 부정해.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우월의식이에요. 자기들은 위라는 거예요. 자기들은 깨끗하다는 거예요. 자기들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거죠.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렇죠. 이렇게 사람이 의롭게 된다는 것, 사람이 정결케 된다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의로워지고 정결해질 수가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아무리 우리가 율법 행위로 말미암아 정결해지고 거룩해지고 의로워지려고 해도 될 수가 없어요. 그 율법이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율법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안 했어요. 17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예수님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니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방인과 함께 교제를 해요. 식사를 해요. 근데 유대인이 볼 때는 어때요? 내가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죄인이죠. 야, 이방인과 먹으면 안 되잖아. 저렇게 더러운 부정한 사람과 먹으면 안 되잖아. 넌 죄인이야. 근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나는 죄인이 되고 이것을 다 감당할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그게 죄인이라는 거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그런 얘기예요. 이게 바로 나를 지금 죄를 짓게 한 거예요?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이것이 의라고 믿고 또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도 의라고, 죄가 아닌 것을 믿고 했는데 남들이 볼 때 죄라고 올무를 씌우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죄를 짓게 하느냐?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방인과 하나 됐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헐었던 것이라는 것은 율법이에요. 이방인들과 먹지 말라, 음식들의 정결의식, 할례, 이런 거를 내가 헐어버린 거잖아요. 안 한 거잖아요. 할례하지 않고 내가 믿음으로 구원 얻었으니까. 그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그렇죠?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죄진 자가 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대요. 아무리 아무리 내가 율법으로 의로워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했어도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이거 안 되는구나 깨달은 거예요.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되는구나, 내가 구원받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대요. 내가 온전하게 거듭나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야 돼요. 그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시는 거예요. 나 역시도 살아났는데 내 안에 예수의 영, 성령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나를 주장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육체 가운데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았어요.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어요. 그런데 그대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믿어서 의롭다 여김 받았어. 그게 칭의예요. 구원의 5단계 중에 예지, 하나님 미리 하시고, 예정, 하나님이 정하시고, 부르심, 하나님 날 불렀어요. 그때 아멘하고 화답하고 돌아왔을 때 칭의, 의롭다 여기시는 거예요. 이거는 의로워진 게 아니에요. 법적 용어예요. 법적으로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근데 내 몸은 아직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 근데 학생이 만약에 학생이라는 신분이 됐어요. 학교를 들어가서. 근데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공부 안 하면 그게 학생이에요? 근데 공부 안 해도 그냥 학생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내가 칭의 의롭다 여기 받았지만 나는 아직 의로워지지가 않았어요. 의로움을 받은 것뿐이에요. 근데 이 의로움을 받고 내가 의로워지는 것이 성화, 성화의 단계. 그것이 바로 행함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으로 의로워졌다면 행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선한 행실을 보여줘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에 나타나는 열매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 예수님의 모습으로 닮아가는 모양이죠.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옛사람이, 나의 자아와 나의 탐심과 나의 정욕이 십자가에 죽고 내가 다시 거듭나야 하는데, 어떻게 거듭나야 하느냐? 내 안에 예수의 영, 성령님을 의지하고 예수의 영이 나를 주장하시게 하는 거예요. 나를 통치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내 힘으로 살았어요. 근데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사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고 의롭다 여김을 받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삶을 살라는 거죠. 믿어야 하는 거예요. 믿음에 합당한 삶. 믿음에 합당한 삶이 뭘까? 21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한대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나를 변화시킨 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로마서 12장 1절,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러니까 내 몸, 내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의 영이 있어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 몸을 드리는 거예요. 거룩한 산제물로. 죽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살아서 드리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 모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고, 그리할 때 그것이 바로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유대 헬라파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비판을 무서워해서 그 자리를 떠났잖아요. 믿음에 합당한 삶인가요? 그러지가 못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생각해 보면 아마도 베드로가 이 유대인의 식사 자리를 피했다는 것도 그 헬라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배려한 처사가 아니었나. 우리가 알기에는 베드로는 그렇게 믿음이 크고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그 유대인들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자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이렇게 이런 유대 식사 규례 이것으로 인해서 이 자리를 피했다. 이것은 바로 그 베드로의 깊은 그런 사랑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바울이 이러한 베드로를 자기보다는 훨씬 높은 사람이죠. 그런 선배와 후배 뭐 이런 관계로 봤을 때 또한 예루살렘 교회의 그 수제자고 바울은 이방에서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서 사도처럼 하는데 선배를 비판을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그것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거나 만나지 않고 나의 사랑하는 바울이라고 나중에 편지에다가도 나와요. 서로 그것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베드로 역시 이렇게 믿음 좋고 존경스러운 사람도 이런 실수를 범하고, 아니 실수 아닌 실수, 아니면 남을 위한 배려, 우리의 삶 역시 이러한 일들 있지 않을까요? 내가 믿음으로 달려간다지만 그 믿음 가운데 누구에겐 상처 주고, 내가 믿음으로 달려간다지만 그 믿음 가운데 내 안에 교만이 있지 않나, 우월주의가 있지 않나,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방인들을 향한, 이방인들은 다 죄인이야, 태어나부터 죄인이야. 우리 역시 그것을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며, 나 같은 죄인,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새롭게 새롭게 거듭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아직도 세상 통념 가운데 내 행위의 열심을 따르고 남과 비교하며 내 우월의식을 가지고 행함으로 상급받는다는 의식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복음의 베드로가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못한 죄를 우리도 따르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계신 예수의 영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의 열매가 나의 삶 가운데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며 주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며 평생 동안 복음의 진리를 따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